3월 4일 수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돈다방 미쓰리에서 슈퍼 화요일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기로 했는데 그것보다는 3월 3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에 대해서 집중적인 해석을 좀 해드리는 것이 나을 것 같아서 오늘 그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는 다우지수가 5% 반등했습니다. 그 반등한 이유는 지난주 금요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긴급 성명을 내놨고요. 그리고 골드만삭스에서 3월 18일 이전에 연준이 50bp를 인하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시간차 공격에 대한 기대감으로 뉴욕 증시는 반등했습니다. 거기에다가 특히 어제는 어떤 분이 블로그에다가 동부 시간으로 7시부터 8시에 그 사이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를 인하할 겁니다 라는 글이 올라왔고, 너무나 구체적인 금리나 스케줄이 있다 보니 시장에서는 그 기대감이 더욱더 커졌죠. 그래서 미국 다우지수는요, 종가로 가면 갈수록 상승폭을 확대시켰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했던 건 뭐냐면 3월 3일 뉴욕 증시는 오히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3월 4일이 아니라 더 시간차 공격으로 하루 앞당겨서 3월 3일 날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50bp를요. 그런데 뉴욕 증시는 3% 가깝게 하락했습니다. 아마 지금 많은 분들께서 정말 정신 없으실 거예요. 그죠? 2020년은 그런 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살펴보기 전에 돈다방 미쓰리를 청취하시는 분들 중에 국제 유가라든가 금값에 대한 좀 조언을 듣고 있습니다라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국제 유가에 대한 이야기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국제 유가는요, 지금 50달러 아래에 내려와 있고요. 3월 5일부터 6일까지 오펙 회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앞서서 국제 유가가 하락했을 때, 하락하고 있는 동안에 3월 5일부터 6일까지 진행되는 오펙 회의에서 아마 추가 감산하게 될 거야. 한 60만 배럴 추가 감산할 거야 라는 기대감으로 살짝 반등은 했었습니다. 근데 미쓰리가 이런 제안을 한번 했었죠. 60만 배럴로는 가격을 회복시킬 수가 없고 반등을 유지시킬 수가 없을 것이다. 최소 100만 배럴 정도 추가 감산이 진행돼야지만 어느 정도 반등의 효과를 누릴 것이다.
그 60만 배럴 추가 감산 얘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국제유가가 이제 50달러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왜 국제유가가 이렇게까지 밀리기 시작했냐면 글로벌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감, IMF에서 글로벌 경제 성장률을 하향 조정할 때마다 가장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녀석이 바로 국제유가 시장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번 감산에 러시아가 나는 감산 반대세, 러시아가 반대한다. 그래서 과연 감산이 잘 진행될 수 있을까? 그런 우려감 때문에 반등다운 반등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미쓰리가 제시했던 게 뭐냐면 국제유가는 추가적으로 60만 배럴 이상, 즉 100만 배럴 이상 감산을 해야지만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러시아가 반대를 한다. 걔네는 원래 반대하는 애들이에요. 근데 걔네는 별로 입심이 크지 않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뭐 국제유가 그러면 더 계속 막 가격이 하락하는데 한번 그렇게 한번 싼 가격에 팔아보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개길 수 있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나온 얘기 보면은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사우디가 무슨 제안을 했냐면 러시아 등 다른 산유국에다가 우리 하루 평균 60만 배럴 추가적으로 감산을 늘리자. 대신에 우리 사우디가 별도로 40만 배럴 더 감산할게. 국제유가 시장에서 사우디는 마치 중앙은행 같은 역할을 하니까 사우디가 야, 우리가 더 감산할 테니까 니네도 특히 러시아 니네 까불지 말고 감산에 동의해, 이런 분위기가 지금 형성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감산에 반대를 하고 있는 러시아의 석유기업 루크오일 부대표가 하루 평균 100만 배럴 감산이 되면 유가는 다시 60달러 수준으로 회복 가능하다라는 발언을 했대요. 뭐 이거는 허공에 삽질하는 소리고요. 60달러까지 회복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감산에 반대하는 러시아라는 나라의 석유기업 부대표가 하루 평균 100만 배럴 감산하면 유가를 다시 60만 배럴 끌어올릴 수 있다. 그 얘기는 결국 러시아가 감산 효과가 있어서 유가가 올라가면 도움이 되니까 한번 감산에 동의해 볼까? 뭐 이런 분위기가 됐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러시아 대통령도 오펙 플러스와 협의할 것이다 라는 발언이 나오면서 이번에 3월 5일부터 6일까지 진행되는 오펙 회의에서 감산이 진행이 될 것이다. 자, 이미 시장에서는요, 사우디가 이 산유국들에게 60만 배럴 추가 감산하고 우리가 40만 배럴 더 감산할게 그러면 100만 배럴 정도 감산이 지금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했던 러시아도 동참한다. 그런데 오히려 국제유가는 상승폭을 반납했습니다. 왜 반납했을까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날 50bp 금리를 인하했습니다만 뉴욕 증시가 하락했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하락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는 추가적으로 인하할 수 있지만 양적 완화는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는 내용을 전달하면서 그 실망감 때문에 뉴욕 증시도 하락했고 국제유가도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국제유가는요, 뉴욕 증시 하락의 영향을 받긴 하지만 일단은 정말 100만 배럴 감산이 결정이 되면 글쎄요, 한 50달러 선 정도까지는 회복이 되겠지만 러시아의 석유기업 루크오일 부대표가 얘기했던 것처럼 60달러까지 회복되는 건 좀 불가능할 것 같고요. 어쨌든 반등의 요소로는 아직까지 결과 발표 때까지는 조금 재료로서의 약발은 좀 남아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유럽 증시는요, 이날 반등했습니다. 유럽 증시가 왜 반등했냐면 사실 어제 뉴욕 증시가 5% 반등해도 유럽 증시 하락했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인생이나 주식이나 계속 한쪽 방향으로 가는 거 없으니까 유럽 증시도 그동안 반등다운 반등을 못했으니까 기술적인 반등에 한번 동참한 거죠. 그러나 주식시장은요, 주식이 올랐다 그러면 아, 올랐구나, 하락했다, 아, 빠졌구나가 아니라 올랐으면 왜 올랐는지에 대한 이유를 갖다 붙입니다. 그 이유가 진짜든 아니든 맞든 틀리든 일단 이유를 갖다 붙입니다. 유럽 증시가 반등한 이유는 ECB가 어려움을 겪는 기업을 대상으로 유동성 제고 조치를 준비 중이다. 자, 어떤 조치를 취할 건데? ECB에서 목표물 장기대출 프로그램을 진행할 거야. 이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미 목표물 장기대출 프로그램은요, 작년 3월 달에 다시 재개됐던 프로그램입니다. 그동안 돈다방 미스를 오랫동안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기억나시겠지만 예전에 ECB 드라기 총재가 매우 여우처럼 돈을 확확 줄이질 않고 야금야금 유동성을 축소시키고 또 여차하면 다시 확대시키고 그런 과정 속에서 작년 3월 달에 이 목표물 장기대출 프로그램이 다시 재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다시 이렇게 유럽에서 돈을 푸는데 유럽이 경기 회복이 안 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상황이냐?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ECB에서 목표물 장기대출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에게 유동성을 제공하겠다라고 하자 ECB에서 반발하는 의견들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야, 그거를 그냥 각국 정부에다가 야, 니네 나라에 갖고 있는 돈 좀 어떻게 써봐. 이렇게 해야지. 그거를 굳이 ECB에서 나설 필요가 있니? 이렇게 반발하는 의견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반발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어제 이탈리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예를 들면 ECB 같은 입장에서는 야, 각국에다가 이렇게 자유롭게 풀어놓으면 쟤네 이탈리아 하는 꼴 봐라. 쟤네 가뜩이나 지금 빚더미에 앉아있는 애들이 그냥 겁나 돈 풀 거 아니겠니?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는 ECB에서 관리해주자라는 의도라면 ECB 자체 내에서는 또 반발하는 의견은 그러지 말고 야, 각국에서 그냥 알아서 하라 그래 라고 하면서 조심스럽게 제가 이 코로나19에 대해서 유럽이 다닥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예전에 2011년도에 그리스가 디폴트 되면 옆 나라인 헝가리, 그 다음에 스페인, 이탈리아 막 이렇게 디폴트가 막 퍼지는 거 아니야? 그런 공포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했다면 그게 어쩌면 유로존이 가지고 있는 그 뭉쳐있는 그런 어떤 구조의 한계점이라면 특히 바이러스를 통한 이 유로존의 확산은 이거 무시 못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건 되게 뜬금없는 소리인데 우리나라는 인터넷 강국이고 국민들이 막 빨리빨리 막 이러고 좀 이렇게 급한 성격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다른 나라에서 봤을 때 우리나라 코로나 이것이 예를 들면 정말 무슨 큰일 난 것처럼 약간 좀 이렇게 좀 요란을 떤다 그럴 수 있지만 오히려 유럽 애들은요, 처음에는 그냥 뭐 이렇게 좀 되게 우아 떨고 이렇게 하다가 한번 지네한테 퍼져보세요. 얼마나 정말 걔네들이 더 유별을 떨지. 그래서 오히려 지금 유럽 국가는요, 이렇게 지금 코로나19가 독일 확진자가 188명, 프랑스 204명, 사망자가 4명 발생했다고 하죠. 이탈리아 사망자가 79명이 됐다고 합니다. 스페인에서 사망자 1명이 추가적으로 발생이 됐다고 합니다. 지금 유럽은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참 억울한 게, 중국에서 시작되는데 괜히 지금 우리나라가 왠지 덤탱이 쓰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우리나라 주변에 바다가, 삼면이 바다니까 좀 덜한데, 유럽은 한 나라가 퍼지면 그 옆에 있는 나라들 타닥타닥타닥타닥 퍼지기 때문에 유로존에서 만약에 코로나 확산세를 잡지 못하면 더 나아가서 정말 유로존의 뭐 재정적자, 경제 위기, 뭐 이런 디폴트 이런 얘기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유럽 증시가 반등한 이유 뭐다? ECB에서 조치 준비 중인 목표물 장기 대출 프로그램이 아니라 그냥 반등일 뿐이다. 예. 그동안 반등에 참여하지 못했으니까, 전일 반등에 참여하지 못했으니까 기술적인 반등 타이밍이 왔던 것이다. 자, 백신 얘기를 잠깐 넘어가 보면은요. WHO에서 치료제 임상시험 진행 중이다. 20여 개 종의 백신을 개발 중이다라고 했습니다. 에이즈 치료제 개발로 유명한 길리어드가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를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환자한테 한번 써봤고요. 3월 중에 이번 달 안에 중국과 우리나라 환자 1000여 명을 모집해서 임상 3상 진행을 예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길리어드뿐만 아니라 이렇게 지금 치료제를 개발하는 제약회사들이 있다라는 거죠. 3월 중에 중국과 한국의 환자들을 모집할 것이다. 그러면은 저기 우리 제약회사가 이거 치료제 개발했는데 나 한번 내 목숨 걸고 나 이 약 먹겠습니다. 한번 해보실 분 손 번쩍. 예, 이거 모집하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거 쉽지 않아요. 예, 자, 뭐 오늘은 백신 얘기가 아니라 제가 지금 이 백신 얘기를 해드리는 얘기는 그래도 어쨌든 지금 이 코로나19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 중에 가장 큰 답은 백신이 개발되든 치료제가 개발되든 둘 중에 하나는 뭔가 해야 되거든요. 그 진행 상황을 전달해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몇 개의 유명한 제약회사가 바이러스 치료제를 개발 중이어서 임상실험을 준비하고 있고, 사실 어찌 보면 치료제보다 더 우리가 급한 거는 예방주사겠죠? 백신이겠죠? 모더나 세러퓨틱스라는 곳에서 4월부터 우리가 만든 그 백신을 건장한 사람들에게 접종하겠다. 그래서 얼마나 안정한지 한번 테스트하겠다. 뭐 이런 일정을 잡아놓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냉정하게 봤을 때 3월 달에 중국과 우리나라 환자들을 모집해서 진행할 거고 4월 달에 뭐 백신 환자에게 안정성을 확인한다고 했으니 일단 뭐 백신이든 치료제든 아, 개발됐어요라고 얘기하면은 그 기대감에 또 다시 글로벌 증시가 또 유후 하고 올라갈 수 있겠지만, 예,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예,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닙니다. 특히 흔히 제약주 바이오주들이 작전하기 딱 좋은 이유가 그렇게 장난질하는 거예요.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3월 3일 뉴욕 증시로 넘어가면, 자, 여러분, 제가 올해 돈다방 미쓰리를 진행한 지 6년이 되는데요. 그 시간이 지나가면서 참 제가 주옥 같은 멘트들을 많이 했어요. 오늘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입성했을 때 제가 시간이 좀 지나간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입성한 후에 가장 잘못한 일이 뭐라고 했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예. 백악관에 입성한 다음에 가장 잘못한 일이 뭐였냐면 바로 재닛 옐런 연준 의장을 해임시킨 것이다. 아니, 하물며 대한민국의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도 유임을 했는데 왜 유임이 중요하냐면 그동안 연준이 돈을 쭉 풀고 그 과정에서 돈을 막 풀면서 그 과정을 지켜본 사람이 뭔가 유동성을 축소하고 그런 거에 대한 경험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특히 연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연방은행 총재가, 연방은행 총재죠. 총재가 연임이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재닛 옐런 연준 의장과 별로 사이가 안 좋아서 야, 너 나가. 그래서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능력자다라고 우쭈쭈 하면서 의장에다 딱 앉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합니까? 금리 올렸다고 제롬 파월을 자르니 마느니 막 그랬죠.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들어가서 가장 잘못한 첫 번째 일이 뭐냐면 바로 재닛 옐런 연준 의장을 자른 일이다. 그래서 제가 방송 중에 이런 얘기를 해드렸어요. 감히 미쓰리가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역량이 저는 솔직히 좀 의심이 된다. 아마 제가 이런 얘기를 2018년도 9월 달경 했을 것 같아요. 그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상하면서 나 또 금리 인상할 건데? 뭐 이런 얘기하면서 증시가 막 출렁출렁 거려가지고 제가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참 역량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를 아마 그때 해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왜 제가 오늘 제롬 파월 역량 얘기를 들고 나왔냐면 시간차 공격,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한데요. 물론 제롬 파월 연준 의장 혼자서 결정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역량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어찌 보면 여러분들의, 그러니까 지금 연준이 진행하고 있는 상황에 대한 어떤 효과나 뭐 역효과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를 좀 빨리 돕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해 드리는 겁니다. 3일날 연준이 4일날 예정이 된 것처럼 알고 있었던 금리 인하를 하루 앞당겨서 50bp를 인하합니다. 이게 지금 미국 현재 금리는요, 기존 1.5에서 1.7%였는데 1%에서 1.25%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성명을 내놓습니다. 미국 경제 펀더멘털은 여전히 강하다. 예, 개풀 뜯어먹는 소리죠. 그러나 코로나19 확산 사태로 미국 경제 전망에 대한 리스크가 달라졌다. 그런데 왜 미국이 금리를 이렇게 시간차 공격으로 18일보다 앞당긴 4일도 아니고 3일날, 그것도 25bp가 아니라 50bp를 인하했는데 왜 미국 증시가 하락했을까요? 미국 증시는요, 예, 다시 반등을 할 겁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를 인하하자 더 낮추라고 압박을 했다고 하죠. 미국은 다시 제로금리까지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3월 18일 날 금리 인하 또 한 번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금리는 인하할 건데 양적 완화는 생각이 없어요. 그런데 아마 미국은요, 다시 2008년도 때처럼 제로금리와 양적 완화 시행하게 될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저는 이제 9.11 때도 겪었고 2008년도 때도 겪었으니까 그때 이야기들을 좀 지금과 비교해서 상황을 좀 비교해서 한번 전해드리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예, 좀 잘 안 되네요. <laughs> 예, 시간이 없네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18일에 추가 금리 가능성 열어놨지만 양적 완화는 생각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아쉬웠던 부분은 뭐냐면 어제 방송에서 4일날 미국이 금리를 인하할까요? 이렇게 했는데, 제가 그런 얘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굳이, 예, 금리 인하 카드를 이렇게 어설프게 들이댈 필요가 있었을까요? 예. 자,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제가 남자친구가, 츤데레 같은 남자친구가 이벤트 같은 거 안 해주다가 오랜만에 선물 하나 해주면서 나 오다가 주웠다 이렇게 주면 감동이 크다. 매일매일 명품 가방 사주고 이런 남자친구한테는 고맙고 사랑스럽긴 하지만 가슴이 설레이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로 어찌 보면 시간차 공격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비유를 해드리는 거는요.
자, 이런 표현이 좀 맞진 모르겠습니다만 예를 들면 꽃뱀이, 예, 꽃뱀이, 물론 저는 꽃뱀이 아니에요. 예, 저는 한 남자를 오랫동안, 예, 사랑하는 사람이고, 물론 뭐 저랑 사귀는 동안에 양다리를 거쳤다든가 뭐 나를 버렸다든가 그러면, 그 양다리 걸친 연이랑 쪼개놓든지 아니면 평생 동안 그 남자를 저주하는 약간 그런 사악한 마음은 있지만, 예, 그래도 저는 꽃뱀은 아닙니다. 꽃뱀이요. 어떤 남자를 타겟으로 잡고 그 남자를 유혹해서 그 남자의 지갑을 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잡았다. 그런데 아니, 예, 한 두어 번 만나고 오빠 라면 먹고 갈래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올 게 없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시시해진단 말이에요. 기대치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지금 생각나는 비유가 이거밖에 없어서 그럽니다. 예. 그러니까 조금 더 기대해주고 조금 더 기대감을 심어줘야 되는데 어찌 보면 지금 연준이 가지고 있는 금리 인하 카드가 꽃뱀이라면 주식시장이 지갑을 열어야 되는 그 타겟의 남자 먹잇감이라면 오히려 연준은 이 꽃뱀은 지갑을 열 수 있도록, 확실하게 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계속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거라니까. 나 오빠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가게 해줄게. 잠깐 쉬다 가게 해줄게. 이런 기대감을 계속 심어주면서 시간을 좀 벌면 돼요. 그러면 뉴욕 증시도 당분간은 뭐 추가적으로 하락하고 뭐 반등하지만 보세요. 증시가 하락하고 반등하고 하락하고 반등하고 이 롤러코스터를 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여러분 공을 땅바닥에다 딱 떨어뜨렸을 때 처음에는 땅바닥을 딛고 다시 튕겨져 나가는 그 폭이 엄청 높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그 폭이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게 자연의 섭리거든요. 결국 이 코로나19 때문에 뉴욕 증시는 하락하지만 하락한 다음에 또 기술적인 반등하고요. 반등한 다음에 또 하락하고 막 그럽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기술적인 반등을 할 때쯤에 금리 인하 할까? 여러분, 금리 인하 할까요? 뭐 이렇게 머리를 베베 꼬면서 하면 그런 기대감으로 계속 뉴욕 증시를 좀 이렇게 유혹하면 되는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그거를 몰라요. 예. 그래서 3월 4일 날 금리 인하도 아니고 3월 3일 날 금리 인하를 떡 합니다.
당연히 효과가 없죠. 효과가 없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추가적인 금리 인하는 한대요. 이미 이거예요. 꽃뱀이 그 타겟인 남자랑 예, 한 두 번 만나서 오빠 라면 먹고 갈래? 그리고 잠깐 쉬다 간 거예요. 뭐 또 어떤 그 남은 뒤에 남은 어떤 기대감은 있을 수 있겠지만 시장의 기대감은 그리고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욕망에 대한 기대감은 반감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결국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시장이 하락하니까 그리고 반등하는 거를 보면서 아, 내가 우리 연준이 여기서 금리 인하를 확 해버리면 증시가 안정을 찾겠구나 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면 시장이 안정을 찾을 거라고 그런 그 허공에 삽질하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시장에 어찌 보면 떨어지는 것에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연준이 그것도 이렇게까지 시간차 공격을 해대면서 금리를 인하했다. 시장이 호응할 수 없습니다. 너무 카드를 다 빨리 써버린 거예요. 자, 그렇다고 시장이 여기서 다시 전멸합니까? 아니에요. 자, 시장이요. 50bp를 인하했지만 미국 증시가 더 하락했던 이유는 뭐냐면, 하락한 이유는 뭐냐면, 이날 미국 뉴욕에서 두 번째 코로나19 환자가 발생됐고요. 아직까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코로나는 코로나19에 대한 어떠한 그 진행 상황은 이제 정점을 향해 달려가거나 혹은 정점을 이미 좀 찍었거나 했다면 미국은 아직은 시작이라는 그런 공포감이 확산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뉴욕 증시가 금리는 인하했지만 아직 코로나19가 더 확산되고 유럽도 막 환자가 증가되고 사망자가 증가되는 거에 대한 공포감에서 헤어나지 못했죠. 그러나 뉴욕 증시는요, 또 이성을 찾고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 하면서 막 그래도 금리 인하했잖아. 야, 50bp씩 인하했잖아. 그리고 3월 18일 날 또 할 수 있다며. 아이, 그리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제가 양적 완화 안 한다고 했지만 할 거야. 아이, 쟤 올해 뭐 금리 동결한다 그랬잖아. 제 말을 어떻게 믿니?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 거지. 그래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말은 저렇게 했지만 양적 완화도 할 거야. 금리 인하도 추가적으로 인하할 거야. 이런 기대감이 이게 주후반으로 넘어가면 다시 증시를 반등시키려고 할 겁니다. 여기서 이제 변수가 되는 것이 바로 슈퍼 화요일에 대한 결과물이겠죠. 슈퍼 화요일에 대한 결과물, 과연 버니 샌더스냐, 조 바이든이냐, 아니면 마이클 블룸버그가 얼마나 약진할 것이냐, 거기에다가 미국 코로나 확진자 혹은 유럽 코로나 확진자가 얼만큼 더 확산되느냐, 요게 변수겠지만 일단 증시는요. 증시는 냉정하게 야, 그래도 연준이 금리나 50bp씩 이렇게 시간차 공격을 해서 했잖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대잖아. 양적 완화 할 거야. 라는 그런 기대 심리를 키우면서 주후반으로 갈수록 다시 반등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예, 제가 그랬잖아요. 이제 2000포인트 마치 우리가 그 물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꼴깍꼴깍 하는 것처럼 2000포인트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할 거라고요. 2000포인트 깨지면 다시 회복시키려고 할 거고 또 2000포인트 회복하면 또 기관들이 또 겁나 팔아대가지고 또 다시 또 무너지고 그 일명 지랄 옌병을 할 겁니다. 당분간은. 정신 없으시겠지만 롤러코스터 때문에 멀미나시겠지만 이거를 예, 한번 그 객관적인 시각으로 이렇게 딱 보시면 아, 파도 타기를 잘해야겠구나. 파도 타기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예, 늘 말씀드리지만 예, 정신줄 잡으시면 됩니다. 예. 안전벨트 매시고요. 정신줄 잡으시면 인간이 못할 수 있는 건 특히 주식시장은요. 아, 주식시장을 신이 만들었습니까? 인간이 만들었는데? 그래봤자 주식시장이죠. 그러니까 우리 투자자분들, 우리 청취자님들 정신줄 잡고 계시면 그리고 그 시장의 파도 타기를 잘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금리를 인하했는데 하락했어. 아이고 무서워. 나 어떡하면 좋아. 지구가 망할래나 봐. 예, 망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시간을 벌고 생각해보면, 시간을 두고 생각해보면, 아니 금리 인하하는데 물론 제가 생각했을 땐 효과는 없어요. 나중에 시간 지나가면 오히려 금리 인하 때문에 나중에 더 큰 무슨 문제가 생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당장으로서는 그래도 증시 부양시키겠다고 금리 인하했는데 더 하겠다고 하는데 하물며 미쓰리는 지금 미국이 마이너스 금리까지 갈 거라는데 양적 완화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 증시를 반등시킬 수 있는 요인이 충분히 됩니다. 그래서 주후반으로 갈수록 미국은 냉정을 찾고 예, 증시를 반등시키려고 할 겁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예, 2000포인트, 예, 목숨만큼 중요한 2000포인트 사수작전 계속 유지될 겁니다. 자, 어려운 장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든 장이지만요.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제가 9.11 때랑 그리고 2008년도 그때 상황을 좀 이렇게 제 경험을 좀 전해드리면서 안정을 한번 드릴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볼 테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예, 이 또한 다 지나가리라. 정신줄 잘 잡으시고요. 예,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